아티스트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놀랐던 제안인데, 그 시대의 리더를 재조명함으로써 지금의 우리들의 어떤 인식이나 그 시대 정신 같은 것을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지 않나, 그런 의미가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안중근이라는 인물의 초상을 그 안중근의 히스토리가 담긴 텍스트 문자 배열을 통해서 그 이미지를 재현해서 그 텍스트 하나 한 글자 한 글자를 읽어 나가면 그 안중근이라는 인물에 담겨 있는 내용들을 그 작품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작업입니다.
안중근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정말 엄청난 영웅이시잖아요. 우리 모두가 기억하고 있는 이분에 대한 이미지만으로도 얼마든지 강력한 이미지가 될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반영해서 작업을 했습니다. 네. 우리 자체가 우리가 갖고 있는 히어로를 찾아서 그 정신을 다시 한번 배우고 느낄 수 있는 그런 매개체를 던져준 것 같아서 좋은 프로젝트라고 생각해요.
제가 이것이 어떤 이윤 창출보다는 어떤 공익성을 목적으로 작업이 시작됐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기업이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작업을 하는 것은 아티스트로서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무엇을 가장 심볼화하기 좋을까 하나를 선택하고 싶었고, 그것이 손가락이 아닌 얼굴을 선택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 얼굴을 가장 단순하게 하면서도 기호화할 수 있는 것, 도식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떤 선에서 연결점을 찾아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
손바닥 도장을 이용했어요. 그래서 사각형으로 손바닥을 다시 재구성하였고 발자국처럼 손자국의 이미지를 패턴화시켰습니다. 가장 큰 의미가 있다면 저희가 한 작업들을 모아서 오픈소스로 제공을 한다는 거죠. 그래서 관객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다는 그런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큰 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.
Maybe Anjung can be as cool as Che Guevara in the rest of the world. I didn't know him, but because of this project I know now, and I think it's very cool that Basic House sponsored this whole project. During my research, I saw a picture of his beautiful calligraphy. I like handwriting very much. I want to do something with that. Around it are just crazy shapes and forms, keep the image very full and dimensional.
I think it's a great idea that people can use my image freely. Just, it's up to you and use your own creativity.